자, 안녕하세요. 이것이 바로 클막입니다. 자, 벤투 감독을 샀어요. 자, 이름은 벤투가 아닌데, 자, 보시면 국적의 포르투갈이죠. 그리고 팀도 Republic of Korea. 자, 얘가 벤투예요. 얘 벤투합니다. 얘 벤투입니다. 예, 오늘 경기해요. 이제 하려고요. 자, 그리고 보시면은 제가 황의조랑 제가 황의조, 권창훈, 이강인 레벨업 좀 시켜놨거든요. 자, 황의조는 레벨 30까지 키워놨고요. 권창훈은 25, 이강인은 26. 자, 황의조 레벨 30대니까 자, 골결 83, 속도 82, 순발력 77. 자, 드리블 80, 볼 컨트롤 75. 자, 균형 조절 이거 82, 체력 80. 자, 킥파워 80, 점프 82, 헤딩은 77이네. 자, 이렇게 한번 써볼게요. 네. 자, 이렇게 써보겠습니다. 자, 라모스 마지막 경기거든요. 아, 라모스. 아, 라모스. 갑시다. 네, 황의조 렙업해서 금공됐습니다. 네, 황의조 생겼어요. 자, 걸렸네요. 파워 8296. 아, 예, 안녕하세요, 갈치파님. <laughs> 어서오세요. 아, 왜 이렇게 늦게 와서 빨리 와. 키자마자 오란 말이야. <laughs> 네. 네. 아, 강인아. 아, 강인아. 아니. 아, 싼, 너까지. 자, 샤들리. 아, 얘 뭐야? 자, 벤더. 자, 상대 볼까요? 자, 벤예더, 웰백, 투토베, 무니아인. 오케이. 자, 데로시 있고요. 데니로즈, 킴펜페. 자, 바란. 자, 세르지 로베르토. 후보에는 조르겐센, 브리안드. 자, 무사 덴벨레인가 저거? 아, 그 무사 덴벨레 아닌 것 같은데. 아, 네, 안녕하세요. 아, 강의 쓸라 그랬는데. 아, 자, 이렇게 가겠습니다. 자, 벤예더 마고. 자, 카운타겟. 카운타겟. 황의조, 황의조. 자, 황의조. Anchoring, anchoring, 너 수비해. 그리고 수비. 야, 수비해라. 벤더야. 너 수비해. 갑시다. 자, 라모스 마지막 경기예요. 자, 라모스 마지막 경기.
요 이틀 방송 안 하셨죠? 아니요, 저 어제 했어요. 맞네. 엊그제 했고요. 엊그제 했어요. 어제 못했고. 자, 갑시다. 벤투 첫 경기예요.
오늘 경기는 함부르크 대 모나코, 흥미진진한 경기가 예상됩니다.
아, 맞다. 벤투 그리고 사이드 미드필더 CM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경기장은 수많은 서포터들로 열기가 뜨겁습니다.
자, 황의조 레벨 25인가?
예보대로 구름 한 점 없는 맑은 날씨 속에 낮 경기가 진행되겠습니다.
아무튼 오버롤 80. 오버롤 80 황의조. 억지로 올려놨어요, 오버롤.
오늘 경기 샤우팅의 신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자, 권창훈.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킥오프로 시작됩니다. 함부르크 슛!
황의조! 아, 까비, 까비. 아, 잡네, 이걸.
잘 막아냅니다.
멋진 선방 보여주네요.
이거지 바로 클레형이다. <laughs> 네.
함부르크 첫 슈팅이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오케이.
라모스 인터셉트합니다.
아, 라모스. 아, 라모스 마지막 경기라서 근데.
악셀 비첼.
자, 비었죠?
함부르크 아직까지는 돌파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뭐야, 왜 뛰지 마라, 창훈아.
받을 수 있을지.
오, 라모스, 나이스. 짱짱맨. 아, 나이스.
조르디 알바,
황의조, 아니요, 똥공이에요, 똥공. 똥공인데 레벨업 시켰어요, 렙업.
악셀 비첼, 라스 벤더,
그래서 억지로 이제 레벨 80까지, 아니, 오버롤 80까지 올려놨습니다.
권창훈,
뭐야? 아니, 여기 베실바 줘야지.
스루 패스 가로챘습니다.
아, 라모스 대박. 위치 선정 무엇?
조르디 알바
데파이? 아, 줘야지.
끊었습니다.
황의조 뭐해?
함부르크 반칙을 이끌어냅니다.
자, 베실바. 아, 역시 위닝이 못하는 사람이 없어, 진짜.
악셀 비첼, 돌파구가 필요한 상황. 공간을 노립니다.
데파이! 데파이! Nice! Nice!
골입니다. 득점입니다.
오케이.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멤피스 데파이 키퍼와 1대1 상황에서 승리했습니다.
아, 황의조 나이스, 황의조.
이야, 멋지게 마무리했어요.
개빨라요, 개빨라요.
키퍼와의 1대1 승부는 압박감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움직임을 보고서 순간적으로 어떻게 슈팅할지 판단하는 게 중요하거든요.
황의조. 아, 패스 왜 이래? 데로시.
어려운 상황인데도 아주 잘 넣었어요.
자,
함부르크 경기 초반에 선제골을 기록합니다.
창훈아. 움티티, 움티티.
선제골 자체도 좋지만 아주 좋은 시간대에 골을 기록했습니다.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창훈아.
아무래도 플레이에 여유가 생길 테니까요. 초반부터 경기 주도권을 잡을 수가 있겠네요.
자, 샤들리, 샤들리. 야, 아리 폈잖니, 아리 폈잖니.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패스 올렸어요.
패스, 아, 패스, 아.
키퍼가 잘 나왔습니다.
창훈아. 샤들리 체력 왜 이래?
하나씩 만들어갑니다.
후반에 사인 넣어야겠다.
오야르사발, 데로시
오야르 사발이구나. 오야르 사발. 이름이. 무니아인.
주위를 살핍니다. 좋은 찬스!
오케이, 라모스. 아, 사랑해. 비첼. 데파이. 황의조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멤피스 데파이, 황의조 앞으로 찔러줍니다.
샤들리.
드리블합니다. 크로스로 주나요? 개인 돌파.
와, 어떻게 알았지? 내꺼, 내꺼, 내꺼.
던지기입니다.
베실바. 황의조. 아, 황의조. 패치하셨나요? 네, 저 패치, VM 패치했습니다.
흘러나온 볼.
뭐야, 뭐야. 자, 주고.
가로챕니다.
황의조, 데파이.
황의조.
데파이! 아, 데파이, 아. 와.
실수를 놓치지 않고 공을 뺏어서 슈팅까지 한번 해봤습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크라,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좋은 압박입니다.
로베르토.
데로시. 왼쪽 잘 봤습니다. 뒷공간으로
오, 다행이다, 다행이다. 오.
키퍼가 처리합니다. 악셀 비첼.
샤들리. 아, 데파이 줘야지, 데파이. 아, 패스 그거 길게 했잖아, 게이지. 라모스, 라모스.
라모스. 좋은 압박입니다.
와, 다행이다. 와, 다행이다. 좋아요. 벤더.
라스 벤더.
권창훈.
악셀 비첼.
주고.
베르나르두 실바.
주고. 여기.
멤피스 데파이.
창훈아. 슈퍼 캔슬.
권창훈.
아, 창훈아. 어, 그치, 창훈아. 어거지.
멤피스 데파이.
흐름이 좋은데요.
황의조. 아, <laughs> 씨. 아, 까비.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베실바 주고. 들어가. 베실바.
열렸어요.
베실바. 아, 안 되니. 베실바. 안 되니?
오야르사발. 길게 찔러줍니다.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공간으로 패스합니다.
라모스. 라모스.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어? 오케이. 오, 다행이다. 오, 씨. 오, 진짜 위험했어, 이거. 데파이, 데파이.
권창훈.
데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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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황의조.
뒷공간을 노립니다.
주고. 베실바.
실바. 슛!
이거, 아, 이게 안 들어. 와.
한 박자 빠른 슈팅으로 골을 노려봤습니다.
아, 이승훈 조합법이요.
볼을 받자마자 슈팅으로 연결했어요.
아, 이승훈 조합법 저도 찾고 있어요.
그 찰나에 이렇게 날카로운 슛, 대단하네요.
아, 저는 지금 랜덤으로 했거든요, 이거.
모나코 대처가 좋았습니다.
맞습니다.
밤경기로 바꿔야 되나?
조금 전의 역습처럼 상대가 수비만 하는 게 아니라 역습을 노리고 있다는 걸 잊으면 안 돼요.
황의조. 밀리지 않아.
그런 의미에서 공격을 펼칠 적에도 시간대나 위치를 염두에 둬야 하겠죠.
오케이, 오케이. 뭐, 내 거라, 아, 내가 반칙이라고? 와, 내가 반칙이라고? 라모스 뭐해? 오야, 위험했다, 이거. 자, 비첼.
악셀 비첼.
오케이. 권창훈.
권창훈.
데파이.
함부르크.
데파이.
아직까지는 돌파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데파이. 나가, 나가. 그렇지.
코너킥.
네, 중거리 때리겠습니다. 황의조. 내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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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꺼.
다시 코너킥입니다.
데파이.
아, 이게 안 되니? 와, 씨.
전반전 종료를 알리는 휘슬이 울렸습니다.
와. 아, 네, 안녕하세요. 황의조 겨울까지. 아, 그러니까요. 아니, 근데 지금도 올려줘야 돼요. 솔직히 황의조는. 점수판 보라 색깔 못 아마 PC판은 바꿀 수 있을 거예요. 플스는 안 됩니다.
후반전이 시작됐습니다.
PC판은 감독도 박지성 넣던데요, 보니까. 패치해가지고.
세르지, 함부르크 탄탄한 수비로 공을 뺏어옵니다. 자, 반격 기회입니다.
맞죠? 황의조?
공간을 노립니다.
황의조?
황의조
이야, 흐름 좋아요.
아, 황의조. 아, 욕심, 욕심. 아, 욕심. 아, 욕심. 그냥 때릴걸. 아, 때릴걸.
길게 연결하는 패스
라모스. 비체 뭐해, 뭐해, 뭐해.
끊어냅니다.
오, 다행이다, 야. 야, 걷어, 걷어, 걷어.
키퍼 전방으로 보냅니다.
주고. 베실바. 주고. 아래.
악셀 비첼
아래. 들어가죠?
공간으로 패스.
들어가죠? 아, 창훈아. 창훈, 그렇지, 그렇지.
권창훈,
그렇지. 권창훈? 뭐야?
데로시
창훈아, 이거 뭔 패스야? 황의조, 이거 의조 줘야지, 의조.
앞으로 찔러줍니다. 빠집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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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우씨. 왜 이러죠? 왜 이러죠? 무섭게 왜 이러죠? 어우.
몸을 아끼지 않는 수비. 권창훈 기회입니다. 몸을 던지는 수비.
사랑해! 오케이! 사랑해! 사랑의 힘!
움티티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좋은 찬스.
뭐죠, 이거? 오케이, 아.
모나코 여기서 반칙을 당합니다.
페드로 게임할 수 있습니다.
바로 볼 수도 있겠는데요.
아, 뭐야, 이거.
여기서 따라잡으면 경기 흐름.
직접 슈팅!
오!
아, 이걸 막네요.
오씨!
자, 올렸습니다.
라모스!
공을 길게 보냅니다.
아, 안 되니.
끊어냈습니다.
알바.
오야르사발 어디로 보낼까요?
오케이, 움티티. 움티티, 사랑해.
권창훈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아, 창훈아, 왜 그래? 안 돼!
자, 역습인데요. 찔러줍니다. 띄웠죠.
오케이, 라모스.
함부르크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샤들리, 샤들리. 베실바, 뭐야?
자, 카운터 시도. 스루 패스합니다.
오케이.
움티티 이미 읽고 있었습니다. 조르디 알바 길게 보냅니다.
좋아요. 황의조.
전방으로 길게 끊었습니다.
아, 황의조. 아, 샤들리 지쳤니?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슛!
오, 씨.
아, 아쉽네요. 함부르크 조금 전 역습은 위험했습니다.
골킥 났을 때 골키퍼 위치 어떻게 움직이나요?
먼저 좋은 공격을 펼쳤지만 상대 역습에 슈팅까지 허용했어요.
아, 그 L1이랑 R3 버튼 누르시면은 그 키퍼 그거 되거든요.
항상 이런 역습 상황을 염두에 두고 있어야겠죠.
수동으로 조정할 수 있거든요. 그걸로 하시면 됩니다. 사용 못 하나요? PC판 하시나요, 혹시? 네, 아직도 USB 다운받아서 해야 됩니다.
함부르크 경기의 변화를 가져갑니다.
그럼 패드의 문제가 아닐까요, 그냥? 네, 사네 슈조입니다. 사네? 사네?
스루 패스.
사네? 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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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
자네
오케이. 내 거 아니야? 와. 네? 키퍼 공 놓는 거요.
찔러줍니다.
키퍼로 공 잡은 다음에 R2 누르고 있으면 되지 않나요? 나 그렇게 알고 있는데.
멤피스 데파이 뚫었습니다.
아, 뭐야! 아, 대파로 뛸걸!
역습입니다. 자, 오른쪽 봤어요. 찍어서 넘깁니다.
잡아, 잡아, 잡아. 그렇지.
이 패스는 그대로 골키퍼에게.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아, 진짜 너무, 아, 나 너무 못하는데? 오케이.
그대로 흘러나온 볼.
아, 좋은 기회를 놓치네요. 아직 시간은 남았으니까 침착하게 공격해야겠습니다.
황의조! 황의조! 이것이! 황의조! 나이스!
골입니다.
<laughs> 나이스! 아, 나이스! 아, 저 3, 4단입니다.
결정타가 될 것 같습니다.
저 3, 4단이에요. 100골. 근데 그, 지난 짝에, 3, 4단 마크 했기 때문에 7성을 바꿨어요.
예, 정말 아슬아슬했네요. 기막힌 스루 패스.
이번 짝엔.
골로 연결짓습니다.
그렇습니다. 주는 선수와 받는 선수 간의 완벽한 호흡이 득점으로 이어졌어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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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케이. 들어가.
함부르크 한 골 더 추가하면서 이 슈팅!
데파이! 오케이! 나이스! <laughs> 이거지?
골!
<laughs> 오케이, 데파이. 그렇죠. 와수리.
세 골 차입니다.
와수리.
이대로 승부가 굳어질 것 같은데요.
아, 마지막에 몰아치네.
멤피스 데파이 수비를 따돌리고 차분하게 골을 기록했습니다.
창훈아.
방금 장면은 어떻게 보셨나요?
그렇습니다.
창훈아.
마지막 패스가 좋았어요. 패스하는 타이밍과 받아주는 선수 간의 호흡이 딱딱 맞아 떨어졌거든요.
와, 베실바가 진짜 패스도 잘하네요. 얘가.
키퍼 위치를 보고서 한 박자 빠른 패스로 멋진 골을 만들어냈네요.
자, 권창훈. 주고, 데파이. 주고요.
멤피스 데파이 오늘 두 번째 골입니다.
베실바. 아, 아래산 있었는데. 와.
함부르크 현재 3대 0으로 크게 앞서고 있습니다.
벤투 좋음. 아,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 지금 벤투 감독이에요, 지금.
뭐죠? <laughs> 사네? 아, 비첼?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벤더. 오케이.
끊어냅니다. 권창훈, 악셀 비첼, 멤피스 데파이,
급해 상대. 베실바.
흘러나왔습니다.
오야르사발 뒷공간으로 조르디 알바 전방으로 길게
라모스 이제 빠이빠이야. 라모스 이제 끝났어요. 이게 마지막 경기인데. 너무 아쉽다, 라모스.
베르나르두 실바
황의조?
열렸어. 슛!
황의조. 권창훈?
안쪽으로 줄까요? 공 투입됩니다.
황의조!
패스 가로챕니다.
황의조! 까비!
데로시.
감독도 살 수 있나요? 네, 감독 사셔야 돼요.
경기 종료 휘슬입니다. 함부르크 완벽한 승리입니다.
오케이. 황의조 나이스.
한준희 해설위원, 오늘 경기 어떻게 보셨습니까?
좋습니다.
함부르크로서는 시작부터 공격적으로
네, 벤투 감독 전술을 보여드릴게요. 저도 제대로 안 봤거든요. 세부 전술을. 와, 베실바가 진짜 좋네요, 얘가. 네, 이름 벤투라고 안 돼 있습니다. 네. 아마 라이센스 때문에 그럴 거예요. 라모스 떠났어. 안 돼. <laughs> 자. 라모스. 자. 자, 벤투가 라이센스 때문인지 이름이 이렇게 돼 있어요. 고베야? 고베? 고비? <laughs> 아무튼 이렇게 돼 있는데, 자, 보시면은, 자, 밥통은 760이고요. 뭐야? 왜 그 세부 전술을 못 보니? 이거 프로필과 전수 정보 이걸 봐야 되지? 자, 보시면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저기 사이드 미드필드 있잖아요. LMF, RMF. 저거 CMF로 바꿀 수 있어요. 중앙 미드필더로 바꿀 수 있습니다. 자, 역습의 짧은 패스. 자, 중앙이고요. 공격구역. 자, 포메이션 중시, 서포터의 거리 머네요, 되게. 자, 수비 유형 전원 수비 중앙. 자, 압박 적극적. 수비 2019에 페산 감독보다 수비 라인 위치가 더 낮아요. 그래서 저는 오히려 더 좋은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돼 있습니다. 벤투. 좋아요. 760이 높은 편인가요? 높은 편 아니죠. 네. 한 800 정도는 돼야 조금 그래 쓸만하다. 이제 건공애들 넣을 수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